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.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추천 상위 다섯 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더블유디 블루 에이치디디는 팔 테라바이트 용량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안정적이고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로켓 배송으로 빠른 배송과 안전한 포장이 인상적이며 구매 후 만족도가 높습니다. 데이터 저장용으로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더블유디 블루 에이치디디 사 테라바이트는 가격 대비 용량이 뛰어나고 안정적인 성능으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도착하고 안전한 포장 상태도 인상적입니다. 가성비 좋은 보조 저장 장치로 적합하며 사용 후에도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씨게이트 바라쿠다 에이치디디는 팔 테라바이트의 대용량을 제공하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안정성과 속도가 우수해 게임 및 영화 저장에 적합합니다. 데이터 용량 걱정 없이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씨게이트 바라쿠다 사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는 뛰어난 가성비와 안정성을 자랑하며 게임과 영화 저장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빠른 속도와 넉넉한 용량으로 데이터 관리가 편리해집니다. 일 위입니다. 씨게이트 바라쿠다는 대용량 저장 공간이 필요한 분께 최적의 선택입니다. 가성비가 뛰어나고 안정적인 성능으로 게임과 영화를 여유롭게 저장할 수 있어요. 소음도 적고 발열 관리도 잘 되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